자, 15쪽 유형 3번이에요. 자, 뭐 찾는 거예요? 옳은 것 찾는 거예요. 자, 제곱근산. 제곱근산 뭐요? 루트 3을 읽은 것. 3의 제곱근. 제곱했을 때 3 나오는 거죠. 그래서 뭐가 되는 거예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3 되는 거예요. 그 얘랑 얘랑 같아요? 안 같죠? 그렇죠? 자, 5의 양의 제곱근. 자, 어쨌거나 5의 제곱근이죠. 제곱했을 때 5 되는 수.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인데, 자, 루트 5는 양의 제곱근, 마이너스 5는 음의 제곱근이잖아요. 그러니까 루트 5는 5의 양의 제곱근이다. 이거 맞죠? 그렇죠? 이거 맞아요. 자, 그 다음에 3번. 마사의 음의 제곱근. 제곱했는데 어떻게 마사가 나와요? 제곱했을 때 음수는 나올 수 없다. 그래서 이건 틀린 거죠. 제곱하는데 음수는 나올 수 없다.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요거 계산하면 얼마죠? 요거는 루트 5의 제곱이랑 똑같고요. 요거는 얼마예요? 5랑 똑같죠? 여기 쏙쏙 나오니까, 그쵸? 자, 그러면 5의 제곱근, 5의 제곱근 제곱했을 때 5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5죠. 그래서 답이 틀렸어요. 플러스 마이너스 해야 되는데 하나만 해서 얘는 틀린 거예요. 자, 요거 계산하면 요거랑 똑같죠? 자, 그럼 5의 제곱근을 구하는 거예요. 됐죠? 제곱근 100이 뭐예요? 루트 100 읽은 거죠? 루트 100은 루트 10의 제곱. 그래서 얼마 이거? 10. 그러면 10의 제곱근. 제곱했을 때 10 나오는 거예요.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10. 맞죠? 맞는 거. 됐나요? 자, 천천히 한번 직접 다시 한번 해보세요. 자, 이제 3-1 갑니다. 제곱해서 25가 되는 수. 제곱했을 때 25가 된대요. 됐죠? 어? 똑같네? 그럼 1번하고 2번하고 똑같은 거고요. 그쵸? 625는 뭐예요? 자, 요거의 625는 25의 제곱이에요. 그럼 이거 25죠. 25의 제곱근. 25의 제곱근. 제곱했을 때 25 나오는 수죠? 다 똑같은 얘기네요. 그쵸? 다 똑같은 얘기예요. 제곱근 25는 뭐예요? 루트 25 읽은 것이죠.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 루트 5의 제곱. 그래서 얼마? 5. 얘네들은 다 x가 뭐 돼요? 뿔마 루트 5죠?
얘도 얼마예요? 뿔마 루트 5. 그래서 답 몇 번? 4번. 요거 해보죠. 요거 계산하면 25죠. 25의 제곱근. 25의 제곱근. 똑같은 소리죠. 됐죠? 제곱근 25는 루트 25를 읽은 것이에요. 됐죠? 자, 그래서 답 몇 번? 4번이 틀린 거예요. 자, 3-2번이요. <clears throat> 음의 정수의 제곱근. 음의 정수 대충 몇을 잡아볼까요? 마이너스 4 잡아볼게요. 그러면 제곱했을 때 마사 나오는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그래서 몇 개? 빵개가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거 틀렸어요. 1번. 됐나요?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할게요. 0의 제곱근? 제곱했을 때 0 되는 수 뭐 있어요? 0 하나 있죠. 없다가 아니라 한 개 있어요. 그렇죠? 0 한 개 있어요. 요거부터 계산하자. 루트 49. 루트 7의 제곱이니까 7이죠. 자, 그러면 제곱근 7이에요. 제곱근 7은 뭐예요? 루트 7을 읽은 것이죠. 그쵸? 자, 그래서 좀 못 찾는 거냐? 옳은 것 계속 틀리네. 틀리고 틀리고. 자, 루트 49, 루트 7의 제곱 7이에요. 그러면 제곱근 7, 루트 7이에요. 7이 아니고, 그쵸? 4의 제곱근 제곱했을 때 4 되는 거예요. 그럼 x는 어떻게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2 이렇게 써도 되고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4 이렇게 써도 되죠? 자, 틀렸네요. 그쵸? 이거 틀렸고요. 요거 먼저 계산하자. 얼마예요 이거? 49죠. 제곱근 49. 그럼 루트 49 읽은 거죠. 루트 49. 얼마예요? 루트 7의 제곱. 그래서 얼마 이거? 7. 나왔네, 답. 몇 번? 5번이 되겠습니다. 됐지요? 자, 이제 유형 4번 하기 전에 자, 아주 중요한 거 개념 설명부터 할게요. 자, x제곱은 a. 자, x제곱은 a라고 읽지 마시라 그랬죠? X라는 애는 a의 제곱근이다. 제곱했을 때 a 됐으니까 a의 제곱근이에요. 누가? X가. 다시 x는 a의 제곱근. 자, 우리 a를 양수라고 해볼게요. 그러면 양의 제곱근, 음의 제곱근 두 개 나오겠다. 그쵸? 그래서 x는 플러스 루트 a 한 개, 마이너스 루트 a 한 개, 두 개 나올 거예요. 그쵸? 그럼 얘를 제곱하면, x를 제곱하면 a 나오잖아요. 그럼 루트 a의 제곱은 뭐 나올까요? 그럼 당연히 a. 마이너스 루트 a의 제곱도 봐봐요. 마이너스의 짝이니까 이 마이너스는 없어지니까 얘랑 똑같아지잖아요. 이렇게.
그래서 제곱이 가로 밖에 있으면 이렇게 좀 계산하기 쉬운 게 나와요. 자, 중요한 건 뭐라 그랬어요? 루트 7에, 요거 보자. 제곱했는데 7 나왔대요. 제곱해서 7 나온 거 못 찾으니까 어떻게 한다고요? 플러스 루트 7과 마이너스 루트 7 할 거예요. 그쵸? 괜찮니? 자, 요거 다시 복습하는 거예요. 그럼 루트 7의 제곱은 어떻게 돼? 루트 7 곱하기 루트 7은 얼마 이거? 7 되는 거고요. 마이너스 루트 7의 제곱은 얼마? 얘도 7. 얘를 제곱해도 7, 얘를 제곱해도 7. 그래서 요 공식이 나온 거예요. 이렇게. 되셨어요? 외우셔야 돼요. 이거 공식 두 개. 요거 일단 요 두 개. 됐어요? 요렇게만 하면 잘 못 알아들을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숫자로도 한번 보여드렸습니다. 얘를 제곱하면 7 나와야 돼. 그럼 얘를 제곱하면 7. 이거를 제곱해도 7 나와야 돼. 그래서 요걸 제곱하면 7. 됐죠? 자, 이제 첫 번째 공식 요거 두 개였고요. 자, 이제 두 번째 공식 들어갈게요. 잘 보세요. 자, 요건 뭐 좀 빨간색으로 해볼까요? X의 제곱이 4라고 해보자. 물론 우리 답을 알고 있어요. 뭐 2와 마인 거 알고 있는데 루트를 사용하면 어떻게 하면 돼요? 무조건 뒤집어 씌우면 되는 거였잖아요. 그럼 봐봐요. 얘와 얘는 서로 어때야 돼요? 무조건 같아야만 하죠. 같아야만 하는 거예요. 같을까? 가 아니고요. 무조건 같아야 돼요. 그래서 루트 4와 2랑 같아야 돼. 근데 루트 4는 어떻게 쓸 수 있어요? 2의 제곱이라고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무조건 섣불리 요거 이렇게 지워서 2 하는 거, 이거 하는 거 아니에요. 왜냐하면 잘 봐요. 이건 어떻게 될까요? 그럼 이거 지워서 마이예요? 아니잖아요. 봐요. 선생님, 이거 지워서 그냥 이렇게 쓰면 되는 건가요? 아니에요. 그럼 얘 지우니까 답이 마이겠네요? 아니에요. 얘는 얘랑 같은 거죠. 그렇죠? 얘도 4고 얘도 4니까. 그래서 얘도 답이 2예요. 그러면 봐보세요. 루트 2의 제곱도 2고요. 루트 마이의 제곱도 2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여기서 규칙을 발견하는 거예요. 뭐? 봐보세요. 안에서 제곱일 때, 얘는 밖에서 제곱이죠. 밖에서 얘는. 루트 안에서 제곱일 때, 자, 제곱의 대상이 플러스이면, 에이, 이제 잡동사니 다 지우고, 잡동사니 다 지우고, 그럼 크게 써볼게요.
자, 루트 2의 제곱이 2라는 거 밝혀냈고요. 루트 마이너스 2의 제곱이 2라는 거 밝혀냈어요. 자, 그럼 잘 봐요. 제곱이 루트 안에 있을 때 제곱의 대상이 플러스이면 그대로 빼내고 제곱의 대상의 부호가 마이너스면 부호를 바꾸는 거예요. 부호 바꿀 때 요령이 뭐게요? 그대로 뺀 거 잡아. 그대로 뺀 거에 부호를 바꿔라. 마이너스의 뜻이 뭐라고 했어요? 부호를 바꿔라 뜻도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잘 봐요. 자, 요게 첫 번째 공식이었죠? 자, 두 번째 공식. 루트 a의 제곱. 이거 어떻게 한다고요? 루트 a의 제곱. 제곱이 루트 안에 있을 때 얘 부호를 보는 거예요. 쟤가 양수면, 제곱에 대해서 양수면 그대로, 음수면 부호를 바꾼다. 그대로 뺀 다음에 부호를 바꾼다. 근데 루트 0은 플러스 0 해도 되고 마이너스 0 해도 되고 되니까 여기 등호 다 붙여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자, 얘가 두 번째 공식이에요. 얘가 첫 번째 공식이고. 자, 다시 한번 갑니다. 제곱이 이렇게 밖에 있으면 루트 a를 제곱하면 a 되고요. 마이너스 루트 a를 제곱해도 a가 돼요. 자, 제곱이 안에 있을 때는 얘 부호를 보는 거예요. 플러스면 그대로, 마이너스면 부호를 바꾼다. 되셨죠? 자, 그래서 잘 봐요. 플러스면 그대로, 마이너스면 부호 바꾼다가 또 있어요. 봐요. 절대값 2는 2죠. 자, 플러스니까 그대로. 절대값 마이의 부호, 절대값 마이도 2죠. 자, 마이너스가 부호 바꾸죠. 똑같아요, 이거. 그래서 a의 절대값이나 루트 a의 제곱이나 똑같아요. 똑같은 거예요. 플러스면 그대로, 마이너스면 부호를 바꾼다 해서 자, 공식이 요거가 나온 겁니다. 자, 이거 시간 많이 투자해서 지금 두 번 설명드린 겁니다. 이제는 무조건 아셔야겠습니다. 자, 이거 일시정지 누르시고 공식을 충분히 다 이해하시고 암기하신 다음에 문제풀이 설명 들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일시정지 누르세요. 공식 완벽하게 머릿속에 넣으신 다음에 설명 들으세요. 공식을 안다는 가정하에서 수업을 할 겁니다. 자, 일시정지 누르세요. 자, 이게 어떻게 돼요? 제곱이 밖에 있죠? 그럼 루트 7을 제곱하면 뭐가 되겠어요? 7. 얘는 어떻게 돼요? 루트 7의 제곱. 제곱의 대상이 플러스죠? 플러스면 그대로 뺀다. 7.
얘는 마이너스죠. 그대로 뺀 다음에 부호를 바꿔라. 그대로 뺀 다음에 부호를 바꿔라. 그래서 얼마 되는 거야? 7. 이 마이너스는 원래 여기다 써주시고요. 이렇게 써주시고요. 자, 얘가 뭐죠? 마이너스니까 부호를 바꿔라. 어떻게 돼요? 그냥 바로 7 쓸게요. 그래서 마7 되는 거. 얘는요. 제곱 밖에 있네요. 마이너스에 짝 없어지고 루트 7의 제곱 7. 그러니까 답 몇 번? 4번 되는 거. 되셨어요? 요 마이너스 그대로 쓰고 요거 계산한 건 사실 여기 있잖아요. 그죠? 됐나요? 자, 이제 다음 문제 갈게요. 자, 4-1 계산하시오. 얘는 어떻게 돼요? 루트 4분의 1의 제곱. 양수니까 그대로 빼면 되죠? 얼마? 4분의 1. 됐죠? 자, 요거 잘 들으세요. 제곱이 안에 있어요. 부호조사의 의미죠? 자, 원래는 어떻게 돼? 그대로 뺀 다음에 부호를 바꿔라. 이렇게 되잖아요. 그럼 얼마예요? 6분의 1이죠. 자, 이제 이거 하지 말고 바로 갑시다. 음수니까 부호를 바꾸자. 마 6분의 1 부호 바꾸면 6분의 1 이렇게 해서 바로 가죠. 자, 얘는 얼마예요? 16분의 1이고요. 얘는요. 밖에서 제곱하는 거요. 음수에 짝 없어지고 3분의 1. 됐죠? 얘는요. 제곱이 안에 있어요. 양이죠? 그대로 4분의 1. 뭐 찾는 거예요, 여기? 가장 큰 놈, 가장 큰 놈, 가장 큰 놈. 분모 작아야겠다. 그치? 아, 여기 있다. 4번. 그쵸? 됐죠? 쉽죠? 틀린 거 있으면 반드시 일시정지 누르시고 자기 손으로 직접 푸셔야 됩니다. 자, 이제 4-2번 갑니다. 이런 거 할 때 요거 계산을 해주세요. 마이너스 짝 없어지고요. 얼마 그러면 25죠. 25의 제곱근. 아, 제곱했을 때 25 나와야 돼. 그럼 x는 플러스 마이너스 5인데 양의 제곱근이래요. 그래서 a는 얼마 이거? 5. 됐죠? 이거 계산해. 제곱이 안에 있네. 음수야? 부호 바꿔. 이거 36이네. 그러면 36의 음의 제곱근. 그럼 제곱했을 때 36 나와야 돼. 그럼 x는 뿔마 6인데 음의 제곱근이니까 b가 얼마예요? 마 6.
자, 그랬을 때 뭘 구하는 거예요? 어이, 숫자도 커라, 씨. 마이너스 120ab. 그럼 마이너스 120 곱하기 5 곱하기 마육. 어이씨, 왜 이렇게 크냐? 얼마 이거? 마마 뿔 루트 5, 6, 30, 3600이네요. 3600은 60의 제곱 아니에요? 60의 제곱? 그럼 얼마 이거 양수니까 그냥 빼면 되죠. 얼마? 60. 그래서 답이 60 되겠습니다. 됐지요? 계속 얘기하지만 틀린 거 있으면 일시정지 누르시고 꼭 자기 손으로 다시 푸시기 바랍니다. 자, 15쪽 마칩니다.